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안녕 나빵TV 친구들. 이번 영상은 시카고 구역 최강전 시카고 1에서 10서버까지 실력 상위 10명을 소개할 거야. 통합 서버는 맨 앞 서버 기준으로 소개하니 이해 바래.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 출발. 실력 10위는 시카고 6서버 신세계상회 정지안. 세후 11 실력은 132억 2천으로 서버 5위. 실력 9위도 시카고 6서버 신세계상회 설효원. 세후 8 실력은 164억 7천으로 서버 4위. 실력 8위도 시카고 6서버 신세계상회 김빠꾸. 세후 11 실력은 168억 4천으로 서버 3위. 실력 7위는 시카고 8서버 마이네임 상회 신예진. 세후 13 실력은 174억 6천으로 서버 4위. 실력 6위는 시카고 6서버 신세계상회 베토벤. 세후 12 실력은 175억 5천으로 서버 2위. 실력 5위는 시카고 1서버 연예인상회 소희. 세후 11 실력은 194억 6천으로 서버 1위. 실력 4위는 시카고 8서버 마이네임 상회 김장원. 세후 13 실력은 210억 2천으로 서버 3위. 실력 3위는 시카고 6서버 신세계상회 화영. 세후 13 실력은 220억 7천으로 서버 1위. 실력 2위는 시카고 8서버 마이네임 상회 주단태. 세후 15 실력은 249억 3천으로 서버 2위.
실력 1위도 시카고 8서버. 마이네임상의 최무진. 세 55 실력은 299억으로 서버 1위.
누구야 너?
수익은 2291억 6천 달러로 서버 2위. 전시 차량은 3대 모두 분가티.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지금까지 시카고 1에서 10서버 최강자 10명을 만나봤어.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나빵TV.